카페에 올려드렸던 대원전선. 자, 여기는 중요 라인, 살짝 모이는 구간, 힘의 중심, 모이는 자리, 힘의 중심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 중요 라인에서 상승하지 못하고 빠질 경우는 위험에 대비를 해주면서 밑에서 다시 한번 기다려본다. 일, 이, 삼 매수봉. 이 부분을 놓쳤더라도 올라올 때, 올라올 때는 관심을 갖고 육십일 선, 이십일 선, 오일선 역배열 구간에서 치고 올라가는 주가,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다시 한번 중요 라인에서 기다려본다. 자, 이때 한번 찔러주는 캔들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고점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라인 통과할 때도 관찰해주고 중요 선상에서 다시 한번 모이는 자리, 힘의 중심, 빠질 때는 얘를 지켜주고 있어야 된다 그랬죠. 여기는 겹치는 선상. 그럼 캔들 매매로 봤을 때는 여기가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찔러주고 올라갈 때 저항 체크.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지켜주면서 위쪽으로 저항 맞고 지켜주고 넘어가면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 대부분 기초 강의를 안 배웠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공육공 중요 라인에서 주가가 멈춰 있는지 확인해주고 이공육공 전후로 해서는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보일 수 있다. 이때 상승하지 못하고 빠질 경우는 바로 잘라주고 다음 위치를 공략합니다. 제가 유튜브 멤버십에다가 영상을 못 올렸던 종목들 또는 공부 차원에서 간단하게 포인트만 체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지 나한테 조금 더 유리한 위치인지 또는 위험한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기초 강의를 배우고 유튜브 멤버십으로 마무리.